가자!
왜 그래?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이거거든. 이분 이분 일어나셔요. 수고하세요.
이번에만
이게 신라지. 궁극기가 아주 맛있어.
왔지?
맞돌이. 어 근데 이번에 님들, 근데 이거는 아마 다들 한번 써보고 싶을 거긴 한데 mantle booster가 생겼습니다. 이게 파쿠르를 하면은 가운데 흰색 보이나요? 님들 흰색 원 모이는 거? 이게 부스터거든? 이게 원래 super gliding이라는 버그성 잡기술이었거든요. 제가 이거 없이 보여드릴게요. 원래 슈글이, 잠깐만요. Super gliding, 슈, 슈, super glide, super gliding 보셨죠? 지금 나갔어요. <laughs> 방금 나간 거예요. Super gliding. 어 잠깐만요. 슈, super gliding. 슈, 슈, super gliding. Super gliding. Super gliding. <laughs> 슈, 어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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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버그성 잡기술이 사실 쓰기가 어려운데 이번 에이펙스 레전드에서 모두가 쓸 수 있게 이 mantle booster를 넣어줬다. 여기다가 호라이즌 중력 부츠, 이거 시청자분이 그 카페에 올려주셨을 텐데 호라이즌 잡기술
え、これどうなってんの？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laughs> 어 잠깐만, 아찔한데 뭐지? 오호,
え、これどうなってんの？
쏘고 내려가기, 쏘고 내려가기. 어 잠깐만
업그레이드를 골랐어.
잠깐만 내가 해볼게. 방금 영상에서 봤던 거 해볼게요. 앉기 누르면 나가거든? 쏘고 빠지고. <laughs> 야 이거는 좀, 야 근데 이거 진짜 그냥 병 느낄 것 같은데? 보통 사람들 보면은 뭔 게임인가 싶을 것 같은데 이거는. 예 아무튼 그래서 램파트 버프된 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그래, 다시 왔어. 문은 안 받을게.
이 장전하려는 특성이 있어. Q shield 뒤에 있으면 탄약 무한에다가 장전 속도 증가해요.
업그레이드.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이제 그리고 위에도 막아줘. 보여요? 이거 원래 그랬어요 님들? 아니죠? 이게 뭐도 막는지 알아요? 수류탄도 굴러가요. 봤죠?
수류탄 투척!
방금 튀긴 거 봤죠 님들? 그러면 이렇게 쉴드를 깔면은
증폭 엄폐물 배치.
가운데만 딱 남아. 여기가 뚜껑 뚜껑 하나만 여기 딱 열려있어. 나머지는 다 막혀. 어? 여기다가 이번에 생긴 mantle booster super gliding. 바로 여기서 super gliding.
하고 super gliding 쏘고 옆집을. <laughs> 잠깐, 이거 너무 고인물 같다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 호라이즌과 램파트의 시대, 여기서 한 명이 더 옵니다. 바로 어, 발키리. 또 발키리가 버프를 먹었어요. Ultimate 사용, 궁 쓰면 빨리 날아가는 거랑 jetpack boost 속도 향상.
얼러 파이브, 여기는 편대장 발키리. 출격 준비 완료. 연소 상태 양호.
<laughs> 오, 오, 쉣!
기장입니다. 이 윙 전개.
그게 이게 그리고 원래 가스 차는 게 그 팔 초 뒤에 차는데 이제는 이 초 뒤에 찬다고 하네요, 이거. 잠깐만, 활용을 해볼게. 어? 이게 원래 탭스가 안 되거든요, mantle boost 할 때? 근데 이 친구는 그냥 jetpack 끼면 돌리는데? 이렇게 돌릴 수가 있는데?
윙 작동.
아니 근데 이거 발키리 진짜 괜찮은데 이거는? 아니 이거 <laughs> 이거 옛날에 엄청 답답했거든? 지금은 그냥 시원하게 가네? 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님들? 와리가리? 자, 뭐 요 정도 캐릭터가 있었고, 그 다음은 잠시 묵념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옛날 유저분들이 기다리는 지금 블러드하운드 현재 돌아오지 못했고요. 옥테인 현재 리메이크 받지 못했습니다. 퓨즈 현재 아무 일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사운드를 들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적을 잡았다.
벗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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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겨. <laughs> 어, 엘엠지야. 어, 잠깐만.
든든한데
이동형 신라의 핸들링 및 spin up 시간을 이십 퍼센트 개선한다. 궁극기 강화로 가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에너지탄 다 쓰면은 궁극기로 다 잡아야 돼. 어쩔 수 없어.
경기라니까. 친구들, 등록 한번 할게. 오망이 앞장서 뒤따르는 법이지.
가자!
왜 그래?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이거거든. 이분 이분 일어나셔요. 수고하세요.
이번에만 남았.
이게 신라지. 궁극기가 아주 맛있어.
왔지? 쓸게. 좋아, 다음
어우! 죽이고 싶은데, 죽이고 싶은데.
여기로 가자, 친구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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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개많아 개많아 개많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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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쉴드 충전 중이야.
공격받고 있어.
아, 차 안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는? 역시 뭔가 쎄하더라니 이거. 아니 이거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뭔가 이상해. 니들 뭔가 이상해 포지션이. 에라이 똥덩어리들 역시 뭔가 이상하더라니 이거.
이번에만 공짜로 살려주는 거라고. 멀쩡하네. 어서 일어나라고. 저기다, 여기야. 멀쩡하네. 어서 일어나라고. 아크스타 던진 친구들 이쪽이다.
아이 아이 진짜 아유 진짜 이거. 아 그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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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로 들어가 차로 들어가 제발.
버텨봐. 회복시켜주지.
이건 내가 바보였어. 죽어라. 여기 안에 있어야 됐어 님들. 우리 앞에 가야 되네.
친구들 이쪽이다.
자, 여기까지는 어떻게든 이악 물고 먹어놔야겠는데?
증폭 엄폐물 배치.
이놈들 어디서 부활을! 어림도 없지!
던진다. 여기 적 타워 바보 하나 발견. 아크스타 던진다.
제발 얘들아 제발! 더 갈 필요 없어. 여기로 와줘 제발.
저기 나쁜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이건 밀만해 이건 밀만해 이건 밀만해.
실 여기 복제기가 있다. 한번 깔끔하게.
오케이 자리 좋고 자리 좋고. 우측 넘어오는 거 조심하고. 아유 뒤에 노렸네 이거. 아이고. 아 근데 이거 내가 내가 또 바보였어. 나갔으면 안 됐다 이거. 여, 여기서 여기 최대한 지켰어야 되는데. Smoke smoke smoke
저기 있어. 여기 복제기가 있다. 한번 깔끔하게 풀어보는 거 어때?
smoke 있어야 돼. Smoke 있어야 돼. 어우 와 이걸 살아? 한 번만 살려주실래요?
저쪽에 저기 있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여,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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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저 슬금슬금 갈게요. 피 채우고. Nice nice nice. 배터리 배터리 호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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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대충 필요하다는 뜻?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증폭 엄폐물 배치. 엄폐물 회수
형은 궁극기 강화야. 너희들 노 내려오는 순간 다 녹여버릴 거야. 지금이니! 지금이니! 오케이.
한 분대를 다 잡았다. 잠깐
으아!
지장이라고! 울고 싶으면 나.
나이스 얘들아. 결국 이기면 걔 잘한 거야. 너희들 최고였어. 이 똥덩어리들아. 와, nice nice nice. 와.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내 방갈이랑 램파트의 좀 콜라보가 좋았던 것 같아요. 연막에다 쉴드니까 이게. 어?
적의 쉴드를 부쉈어.
나이스 나이스.
적 쉴드를 부쉈어.
오케이. 라스트 라스트. 이거 이거 이거. 자 맞아 맞아. 오 들린다.
이쪽에 적을 발견했다. 적의 쉴드를 부쉈어. 저기 바보 하나 있다. 중력장 하나 더 간다. 잡았다. 총 맞고 있다.
오.
이쪽에 난동꾼이다.
스핏파이어 형이야. 아! 아! Last last.
쓰러졌어.
Nice.
버텨봐.
아니 나, 나 바로 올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놀랐어.
장전 중.
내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었어. 왼쪽에 하나 사운드.
적 쉴드를 부쉈어. 분위기 좀 띄워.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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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로바 크랙 로바 크랙.
저쪽에 적이다. 보이잖아.
형이야. Wingman은 못 맞췄지만 형이야.
적 제거 완료. 중력장이 우리를 높이 올려줄 거야. 쉴드 충전 중.
컷.
이쪽은 어때?
오. <laughs> 찾았다. 이리 오도록 해 우리 귀요미.
악당이라 부르는 너.
<laughs> 아주 맛있게 먹어주도록 하지.
이쪽에 가봐 하나.
벽 넘었을 텐데 이거.
적 쉴드를 부쉈어.
위로 올라갔다 위로 올라갔다.
잠깐 기분 좀. 이쪽에 적이다. 적의 쉴드.
부쉈어. 따라와. 힘들어하지 마.
후!
내가 도와줄게.
<laughs> 야, 이거 쇼 솔랭에서 한 번 했던 건데 이거 해버렸네 이거.
수류탄 던진다. 수류탄 던진다.
터치 오네가시마 서치.
걱정 마. 일어나서 다시 해보자고.
내려오는 것만 아니면
적 쉴드를 부쉈어.
오케이.
적 제거 완료. 적들을 쓰러뜨렸다. 저기에 가까운 링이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저쪽에 적이다.
아우 윙맨. Nice. Last last. Grenade grenade.
힘들어하지 마. 내가 띄워줄게. 한 군데밖에 안 남았다. 화끈하게 놀아보자고. 십 초 남았어. 이쪽에 가까운 놈. 특이점을 배치한다. 다들 자꾸 조심해.
까꿍.
잠깐 기분 좀 띄워주는 게 좋겠어.
오, 지지. 아, 좋았다. 나이스 우리 팀. 아, 근데 이번 판 아다리가 너무 좋다잉. 어, 근데 이거 딱 그 특전 바뀐 호라이즌 제대로 보여준 것 같아. 진짜 개징그럽다 캐릭터. <laughs> 유튜브 보면 잘하는 형님들 이렇게 하더라고. 나 근데 이렇게 잘 안 나오더라 님들. 아직 좀 판수가 부족한 것 같아. 이거 어우 야 이거 에임 못 맞출 뻔했네 이거. 솔로로 또 솔로로 또
출격 준비 완료. 제대로 태워보자고.
위치 체크 한번 하고요. One two 슈 이거나 드세요.
긴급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할 수 없다면
때려놓고 딱 튀어.
폭스 쓰리 시야 확보.
바꿔 바꿔 보내가시마. 고래 코코
링 전개.
잡았고.
여기 적군이다.
오케이 오케이 잡아줘 잡아줘.
폭스 쓰리 레이더 포착 확인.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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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 이만큼 이만큼 하면은 저기 마스터 가능. 여, 여기서 살짝 살짝 덜 해도 돼. 덜하면 다이아. 솔로로 또 솔로로 또.
얼러 파이브 엔진 점화 준비 완료. 연소 상태 양호.
오, what the fuck.
적을 살다.
일단 이거 하나 먹이고 튀어. 수고하세요. 집 하나씩 먹었네. 이거 부동산 부동산 한 곳씩 다 들어가 있어 지금.
적이다. 윙 작동.
오이
장전 중.
어이
조심해. 연탄이야.
스모크 깔고 부활하고. 어이, 다들 집에만 살아 다행이다 야.
조심해.
바로 눈치 까네. 총구 나, 에이, 총구 나와서 그런 듯?
얼러 파이브 여기는 편집
와! 얘들아 위치 보이지? 니들이 해야 된다.
이쪽은 진흙탕, 저쪽은 용암, 그리고 저 세상이 있습니다. 이동 중. 발각된다. 장전 중. 좀 나와주려나? 좀 충전할게. 여기 적군이다.
아이 아유. 아이 니들은 니들끼리 놀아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 적군이 있어.
내 뒤에서 피치워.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 나 쉴드 올릴게. 나 쉴드 올릴게. 나 이용해 나 이용해. 오래 오래 knockdown knockdown knockdown. Nice nice. 잡고 우측 우측 우측. 나이스. 좋았어요. 아, 그 이게 맞지 원래. 아니 우리들 싸우면 너네들도 싸워야지 마. 어? 어떻게 어부지리만 보려고 이놈 새끼들. 나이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